Come on! 풀픽스 미쳤어.
오, 야, 한식이야, 떡볶이.
어, Korean.
와, 진짜 이쁘다. 어. 아.
Fashion.
패션, oh my god.
아... 또 런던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부터 저는 신났습니다. 뮤지컬 예약을 성공했거든요.
아,
<laughs> 오늘 첫 뮤지컬을 보고 보기로 했고.
그거네.
뭐?
이제 뮤지컬 커뮤니티 보면은 따라하기로 했잖아.
아, 하나씩 해야 돼서?
감명 깊었던 장면.
아, 그럴게요. 근데 영어 가사여서 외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고, 지금 저희는 토요일에만 열린다는 그, 어, 저 버스 타야 돼. 일단 버스부터 타고요. 처음으로 이 영국의 이 층 버스를 타네요.
올라가? 아니, 아니.
오. 아, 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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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오, 나름 앞이네요. 으쌰. 이렇게 갑니다. 네, 저희는 토요일만 열린다는 그 빈티지 마켓이 있어요. 대충 봐도 그때 독일에서 저희 갔던 데랑은 많이 다르더라고요. 규모도 크고 파는 것도 아마 도파민이 좀 좋을 겁니다. 맛집인가 봐요. 빵, 빵, 빵. 어, 리스보아 그거네. 타르트, 에그 타르트. 어, 맛있겠다. 어, 강아지 둘이 만났다. <laughs> 안녕. 아, 와, 크네, 크네, 크네. 어, 예. 요거네, 요거네, 요거네. 무스탕.
무스탕.
저 루비똥 콜라본데?
어디? 야, 진퉁 맞아?
사이즈.
사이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색깔이 별론데?
예쁜데, 자메이카?
아,
사이즈.
사이즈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가짜 같아.
Made in Italy.
Made in 다 써놨겠지, 그렇게. 나 근데 신발은 헌 거 못 신겠어.
아, 냄새 나서?
냄새뿐만 뭔가 무좀 있을 것 같아. 무좀 있었으면 어떡해. 너무 찝찝하잖아. 어머, 이거 귀엽다.
어? 이건 넉살인데?
Little bit try. Can I try? Excuse me?
아, 예, 예. Can, can I try?
Try?
예.
아, thank you.
<laughs>
It's good stuff.
Oh, good stuff. eighties? eighty.
Yeah.
오, 한 십만 원?
어.
Cannot find it again these days.
어, 야, 귀여워.
<laughs> 뭐 입자마자 손 넣자마자?
손 놓으면 딱 알거든, 귀여움을. 야, 저기 앞에 mirror.
Oh.
오.
Wow. Come. You do this one like this, yeah? To make sure it, you do it like
아, 이렇게 깡뚱하게?
귀엽게.
that.
That is good stuff, boss. Shit, man. and, and this one, look. Look.
야.
You can, you can take this one off.
아. 아, 더우면.
When it's hot, you use this one. When it's cold, you put this one.
야, 야, 야. 와, perfect.
That is cool stuff, man. Where you from?
South Korea.
You wear that in South Korea, they'll think you are a king.
예. 야, 너 연예인 됐어, 이 지역에.
That is fashion.
패션, oh my god.
<laughs> 아, 뒤에 사람.
야, 이거 괜찮다. 귀엽다. 그치?
어.
귀엽다. 나 지금 해도 너무 귀여운데?
It's a, and for most of the boys, it's, it's too small.
야, 지금 여기에 내가 취한 거야? 아니면 진짜 귀여운 거야?
And look at the condition.
어, 아니야, 나쁘지 않아. 야.
This will last you your lifetime.
야, 음,
야, you said eighty?
It's two hundred and fifty pounds. I said two hundred and fifty.
two hundred fifty?
Yes.
어? 아, 내가 잘못 들었나?
이백오십?
이 말이 안 되는데?
사십만 원인데? Oh my god.
다시 대화를 해보자.
See another one
어, good stuff.
from the eighties.
Urban Equipment. eighties? eighty?
Yeah.
오.
얼마야?
nineteen eighty-two.
한 십만 원?
어.
Cannot find it again. These pounds, you go to Primark. You know Primark?
프라이마크?
You don't know Primark?
약간 중, 그 싼마이 그런 거야. 다이소 같은 데가.
You know Primark? You know Primark? Send this man to Primark. He wants out for fifty pounds.
국제망신 당했어.
Come, come on, boy.
사십만 원 좀 오바다. 어, 근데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런 거지.
야, 뭐래도 먹자, 야, 배고프다. 어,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야, 에그타르트도 미쳤다. 야, 뭔가 꼬락서니가 너무 예쁘다. 어, 이거 괜찮은데? 나 이런 류 좋은데? 어, 한번 싹 들게. 아니, 먹으면 사야 될 것 같아서. 아, sorry. <laughs> 빠에야야, 빠에야.
아, 그러네. 스페인 음식이네.
우와.
아, 이게 약간 그건가 봐. 세계 푸드거리.
빠에야.
우와.
어, 어, 맛있겠다. 가격이 얼마야? 어, 어.
Grilled cheese. 오, 오, 이거 맛있겠다.
어, 이거 완전 눌러, 눌러, 눌러서 주는 그 토스트야.
아.
여긴 디저트고요. 우와, 간지. 간지형 보여드려. <laughs> 오, 맛있겠다, 야.
오, pino다, pino. 와.
아, 얘 또 시작이네.
Magandang umaga po.
<laughs>
<laughs> 아, masarap. 아, salamat.
난리 났네. 너 여기서 먹어야겠다, 야.
음, 먹어.
어머, 나도? 어, thank you.
Lechon, may adobo.
Lechon baboy.
아,
음, 오랜만에 좀 느끼는 고향의 맛.
음, 음, 맛있다. 맛있나?
Masarap!
드셔.
음.
맛있으면 사드셔야지.
아, 일단 오케이.
음, 너무 미안해, 이렇게 먹고 가면.
아이, 미안해, 하지마. 먹어봐야 또 알죠.
먹어? 안 먹어봐도 알 것 같아, 대충. 우와, 떡볶이.
비빔밥, 야, 김치다.
우와.
어, 우와. 우와, 맛있겠다.
우와, 치킨에 떡볶이에, 저, 군만두 튀긴 거에,
치밥. 오, 한국 음식 같아, 사장님.
어, 뭐 먹고 싶어?
아, 뭐가 내 마음에 요동을 쳤을까?
요동 쳤어? 빨리. 나 저쪽이야. 난 저쪽 건너편이야. 난 딱 정했어.
그러니까 나는 뭐든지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이유?
어, 내가 안 먹어본 거는 안 먹어봐서 신기한 경험이기 때문에, 내가 먹어봤던 거는 내가 먹어봤기 때문에 익숙한 맛이기 때문에.
나 여기 아니면, 나, 나는, 나, 나 나시고랭 먹을래.
에? 갑자기 인도네시아?
나 나시고랭, 나, 나, 니, mix and match.
그럼 나 빠야 먹을래. 마, 매치. 미치겠네 진짜. <laughs>
<laughs> Mix and match 먹을래.
아.
어, 맛있겠다. 팔, 구, 십. 나 이 정도 하네. 어머, 만 삼천 원이야? 야, 저게 만 삼천 원이야. 어, mix and match. I like it.
예. 어, 진짜 큰 거 주셨어요.
어, 어.
<laughs> 인도네시아 말 좀 해봐.
Sweet orange.
Yeah. And compound?
And, um, uh-huh.
홍빠오.
And one more, please.
One more? Oh,
어.
어, terima kasih.
One fork in there.
네?
어, one seafood paella, the large size.
어디서 부셔? 어, 저기셔? 어, <laughs> 구경 가야 돼. 아, 아, 여기 뭔가 이 새우랑 이 새우랑 뭔가 다른데? 이 새우는 좀 큰 새우, 이건 작은 새우.
아.
근데 이
오, 진짜 많이 주신다. 아, thank you.
Thank you.
저희는 밥 먹으러 이런 공원에 왔어요. 아, 좋죠?
어, 근데 여기 비둘기가 너무 많아서 조금 무섭긴 하거든요, 여러분.
진짜 많아. 어, 무거워.
다 탄수화물이네?
아닌데요? 새우도 있고요. 홍합도 있고요.
한번 먹어볼까?
어야, 돌격했어, 애들이.
야, 어쩔 수 없어. 오기만 해.
그래도 사람 먹는 건 뺏어가지 않겠지.
뺏어가.
Come on!
아!
왜 날라갔지 갑자기?
<laughs> 음,
음, 음, 원래 이런 맛이야?
맛있다. 음, 빠에야 맛.
물 많이 넣은 지름밥에 코딱지만큼 고추장 넣고 해산물 좀 넣어가지고 볶았더니 더 질어진 느낌.
고추장?
원래 이래? 빠에야 이런 거야? 나시고랭 또 제 고향, 제 이의 고향. 음!
헐.
진짜 나시고랭 아니고요. 음!
쌀을 이제 찰지게 하려고 물에 불려놨는데 그냥 그대로 뭐 한 거야. 쌀이 불기만 하고 익질 않았어요. <clears throat> 왠지 십 년 전 배낭여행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이 느낌 뭐지?
어, 십 년 전에 영국에 왔었어?
어!
영국 와봤어?
예! 네.
뭐 했어? 영국 와서?
너 뮤지컬 봤죠? 위키드. Defying Gravity 이거. <laughs>
Maybe. <laughs>
우리는 항상 최고의 선택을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후회가 오는 것 같아.
응? 갑자기?
<laughs> 어, 콧물이 갑자기 흐르네. <laughs> 내가 빠야를 먹어 만족스럽지 않아. 그럼 아, 그걸 먹을 걸. 아, 미디움을 시킬 걸 하는 후회를 하잖아. 물론 그 후회로 나의 다음에 어떤 결정이 긍정적으로 변화된다면 좋은 후회가 되겠지만 그 후회에서 그냥 끝나면 나를 더 좀먹는 일인 것 같아.
밥이나 먹어.
<laughs> 이 아름다운 순간을 맛없네라는 어떤 부정적인 기억으로 기억하고 싶지 않은 소망인 거지.
개가 짖는다, 야.
<laughs> 아, 그중에 제일 싫어. 쥐다음 싫어. 어, 이런 외투는 괜찮지. 근데 사이즈가 M이고.
야, 우리 그래도 야, 멋쟁이다, 야.
어, 멋내기 옷들. 우와, 애기 모자야. 파우치. 어, 노팅힐, 노팅힐 파우치야.
이름만 써.
오, 엘비스야. 두근두근 엘비스.
직접 뽑으시네? 이런 거 맛있지. 이런 건 맛있지. 어, 여기 인기 절정인가봐. 어, 나왔어, 나왔어. 신상. I like it. 우, 하나 더 주세요. 어. <laughs> 야.
우와, 어이.
음.
음! 칠이면 얼마야?
만 넘어.
어, 야, 이게 길거리 음식, 말이 길거리 음식이지, 야.
오, 여기 꼭 온다는 노팅힐 북스토어입니다. Bookshop. 어, 너무 근데 깜짝이야.
제수로 돼 있네.
서울이 있어, 서울. 외국 가이드북에서는 서울을 어디를 소개할까? 경복궁, 인사동, 동대문, 남산, 북한산. 어허, 이런 것만 소개하는군요.
이거 살려고. 패딩턴스 포스트.
아, 여기서만 파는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여기서 샀다는 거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어?
응. 아, 오.
이렇게 너무 귀여워.
아, 이거 들어있는 거야?
응.
나도 뭐 살래.
사세요. 씹으려.
지금은 <laughs> 제가 너무 가고 싶은 데가 있어가지고 포토벨로 마켓에서 잠깐 벗어나서 왔어요. 열겠지 토요일도?
찌? 찌는 뭐야?
그런데 뭐가 있어?
야, 여기 너무 안 핫해. 이게 뭐야?
거기 가면 이제 자지러져.
어, 사람들 아무도 없는데 여기?
더 좋아.
더 좋아? 뭔데? 뭐 보러 가는 거라고?
어, 왔어 왔어.
이게 뭔데?
Museum of Brands.
Museum?
Um,
박물관 말하는 거야? 박물관?
yes. Oh yeah.
너 아주 큰 활약해야겠다, 야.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열었냐가 문제야. 어, 불 켜져 있네. 여기가 뭐냐면요, 여러분. 브랜드 museum. 우리가 그동안 소비하는 그런 브랜드들, 그런 브랜드들의 패키지를 모아놓은, 너무 재밌겠죠? 그런 곳이에요.
패키지 뭐하러 뭐하나? 그냥 슈퍼 가면 다 있는 거 아니야?
아, no no. 와, 오, 너무 예쁘다.
허서, 코카콜라, 엠앤엠.
와, 진짜 예쁘다. 어?
Today is closed.
아니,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야, 돈 내? 공짜야?
오세요.
오세요? 야, 굿즈, 굿즈 사면 이쁘겠다, 굿즈.
오,
따, 어, 야, 돈 내야 되나봐. 난 몰라.
우와.
돈 내야 되나봐.
돈 내고 들어오세요.
우와, 예쁜데?
야,
아, 얼만데?
아, no, adult. 아, yeah, yeah, bye. For two.
우와, 야, 굿즈, 야, 굿즈 너무 예쁜데? 굿즈를, 어머, 패딩턴이야. 난 몰라. 어떡할 거야.
끝나고 사실 거예요.
그, 지, 어머, 이거 세상에 magnet이잖아. 웬일이니? 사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야, 여기 너무 귀엽다. 야, 굿즈가 난리네, 여기. 역시. 응? 야, 역시. 전시회는 굿즈야.
화려.
기차 소리. 여기가, 야, 여기가 그 기차인 것 같아요.
음, 아유, 야, 들어봐봐.
음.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보세요.
음.
자, 활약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거 약간 비누, 향수, 시대별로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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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건데, 우와, 너무 예쁘다. 보여주세요. 어떻게 소개해야 되는 건지.
네, 반갑습니다. 오늘 curating을 맡은 네. 네, 여러분 오늘 도슨트 맡은 네, 노 관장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어, 저기 어, 이렇게 사운드도 이렇게 하시라 틀어놨고요.
관장? 오, 귀. 네. 아, 네. 네.
보시면 우리의 이제 패키지가 어떻게 역사적으로다가 진행이 됐는지, 네, 마케팅적으로 어떻게 옛날에는 진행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음. 네. 아. 네. 아, 정말요?
보시면 옛날에는 참 maximalist 같은 느낌도 아주 아르누보, 예, 아리송의 <laughs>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좀 일러스트 위주로 다가 이렇게 많이 했고요.
어, 이거 아르누보 스타일. 정말 아리송하네요. 아. 비누야, 비누. 아니, 이게 요즘에는 일부러 이런 스타일을 따라하는데 이 당시에는 그냥 슈퍼 같은 데 가면 다 이런 디자인이었을 거 아니야.
음.
그런 거 생각하니까 너무 멋있네요.
음.
여기 초콜릿 지금 나와도 너무 세련된 스타일.
스타일.
우와, 야, 이거 미쳤다. 커피, 소금. 우와, 여긴 공간이 따로 있네. 이거 봐, 파랑 주황 이 색조합 봐. 미쳤어 진짜. 야, 대박, 디즈니.
야, 씨, 여러분, 제가 미키 빈티지 좋아하잖아요.
야, 저거 대박인데?
미쳤어, 진짜 너무 예뻐. 어떡할 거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와, 진짜 예쁘다. 아니, 진짜 여러분들 이런 거 삐까뚱씨 아니면 아무도 안 알려주죠?
세상에. <laughs>
누가 여행 가서 이런 걸 봐요. 와, 저런 팝업도 진짜 너무 예쁘죠?
어머,
레고. 와, 레고 옛날 로고인가 봐. 브랜드 패키지만 있는 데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다. 그냥 약간 총망라예요. 총망라. 어, 여기 다 스파이스 걸스. 바비 인형이랑 이제 그런 팬 굿즈? 원디렉션. 이게 원디렉션이야. 원디렉션 알아? What's makes it beautiful? Oh, oh, you do what I... 몰라?
어, 여러분, 드디어 굿즈를 볼 수 있게 되었네요. 뭐야, 별거 없잖아, 생각보다. 거기 있는 건 없어. 그냥.
뭐가? 아, 실제 제품을 팔 수는 없지.
어머, 이거 뭐야?
아, 약간 모음집인가 봐.
이거 약간 다꾸용품.
어.
우와, 이거 너무 괜찮은데?
이거 봐, 칠십이 년도.
어, 살래. 뭘 해도 살래.
오, 얼마 안 해.
그래? 어, 왕, 왕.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 개.
여행.
오.
패딩통. 세 개에 이십 달러.
세 개 이십 달러?
어.
세 개 사는 게 더 좋은 거야?
아, 이십 파운드. 어, 그치.
아, 그래? 그럼 세 개 사야겠네. <gasps>
그렇다.
돌았네.
아, 너무 개인 작업을 해보고 싶어졌어.
맨날 조동아리만.
<laughs> 절대 안 해. 어, 이건 육십 년대.
음,
어, 이거 약간 니깔이다, 이거.
어, 내깔.
디스코.
디스코. I like disco.
어, 레트로한 느낌이 나지?
우와.
얘는 별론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와, 진짜 미쳤어.
<laughs>
그러니까 너, 너무 많은 것들이 갑자기 들어오니까 막 정신을 못 차리겠는 그런, 진짜 너무 멋있고 너무 많은 insight를 얻고 갑니다.
네. 우와, 여기 디즈니예요, 여러분.
어, 여기야, 여기. 내가 말한대.
어, 디즈니.
아, 이거 근데 페이크 아니고 진짠가 봐.
이십오야.
어, 이거 봐, 바캉스.
화났어, 미니. 싫어.
<laughs> 그러게.
입술 예쁘게 칠했네? 미니 원래 입술 이래?
벌써 입술을 주고.
오, 귀엽다.
오.
어, 비 오는 거리를 나홀로야. 얘도 예쁘다.
겨울에만 붙여놔.
얘 왜 이렇게 바람펴? 젖소랑?
졌어. 일단 칩앤데일 좀 약하고요.
얘 색깔이 너무 좀 덜 쨍하지?
어, 그리고 미키가 그래도 핵심인데 얘 허수아비도 사실 별로예요.
탈락.
어, 얘네 두 개가 예쁜데,
얘 너무 칙칙하지? 너무 귀여우지? 얘가 예쁘지?
음, 어, 얘가 예뻐.
이십사야.
아, 비싸네. <laughs> 얘도 구십오야.
응.
Very expensive.
제일 예뻐서 그래. 제일 비싸네. 제일 예뻐서.
칠.
오, 그런 거 나 좋아.
어, 여자들의 티타임이야.
어, 귀엽다. 남자들아 비켜라, 여자들아 지켜라.
<laughs> 뭘 지켜.
<laughs> 진짜 예쁘다. 우와, 진짜 비싸겠지? 어, 진짜 예쁘다.
아, 뭐.
여러분, 제가 홍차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또 영국이 홍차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진짜 제대로 된 티포트하고 이런 것들 구비해갖고 진짜 제대로 홍차 공부를 좀 해갖고 보려고 하는데요. 뭐가 있나봐요. 난리 났어. 이게 뭐야? 이거 다 주는 거야?
엽서. Is all thing is twenty-eight? A whole set.
<gasps> 야, 뽀빠이 너무 귀엽다, 색깔.
귀엽다.
Oh my god.
어, 야, 아르누보, 아르누보의 끝판왕이야.
어, 그런 거 타로 카드에 다 있어. 이거 너무 귀엽잖아. 이게 이십팔이면 얼마야?
이십팔, 한 오만 원 안 되죠?
이렇게 돈 써도 되는 거야?
아, 이럴 때 써야죠.
어머, 너 그렇게 얘기하면 나 설렌다. <laughs> 여러분, 저희는 빈티지 다 구경했고요. 이제 저녁거리 사가지고 집에 들어간 다음에 저희 뮤지컬 볼 거거든요. 어때요? <laughs> 어서 오세요.
오세요.
다 있어.
오세요.
짜장면. 여러분 짜장면, 쫄면, 밀면 다 있어 여러분. 여기 한인 마트예요 여러분. 떡도 있어. 떡볶이 해 먹을 수 있겠다.
어, 이거 안 비싸네?
일 점 구구. 오늘 저녁 메뉴는 김치 부대찌개. 다 맛김치네.
얘는 포기야. 얘는 포기, 얘는 맛. 맛과 포기의 차이는 뭐죠?
맛은 맛있게 잘라놓은 거고 포기는 한 포기고. 어, 야 이거 누가 해먹으려 했었나 보다.
런천 미트. 어?
김치랑 뭔가 같이 해먹으라고.
어, 이거 약간 운명의 만남이니까 예상가?
<laughs>
우와! 이게, 이, 이, 와, 고추 마녀도 있는데?
저희 알죠 여러분? 제 가루 소스가 여기 있네요. <laughs>
와, 우리 아빠 옛날에 진미고추장에서 일했었는데.
어... 티엠아이 좋으세요. 세상에 미친 거 아니니? 야, 불닭 볶음면 짜장도 있어. 커리 불닭 볶음면도 있어. 원래 있어? 굳이 막 이거저거 한국 음식 안 갖고 오고 여기서 그냥 오세요.
응.
여기 오세요 오세요. 마라 샹고 소스야? 뭐야? 토마토 소스도 있어? 난리 났어. 부모님 모시고 왔을 때 부모님 한식 그리우실 때 여기서 싹 사갖고 가면 딱 될 것 같아. 진짜 다 있어요. 여기 김도 있고 없는 게 없어 진짜 완전. 음.
밥통도.
여러분!
어, 이건 벨기에 거네?
저희 뮤지컬 보고 왔어요.
아, 원래 그 뭐지? 오늘 장 본 걸로 부대찌개 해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집에 오니까 열한 시가 넘어가지고 열두 시네?
어, 이렇게 늦게 끝날 줄 몰랐어.
어.
그래가지고 오징어 짬뽕에 김치랑 같이 먹겠습니다.
그냥 아, 일단 짠하자. 아, 진짜 맛있다. 아, 일단 뮤지컬은 우르술라 봤습니다. 인어공주 마녀 있죠?
Do you stand out in a crowd? Are you big and bold and loud?
각색을 한 거예요. 우르술라 어렸을 때, 학창시절 때. 근데 일단 패러디고 개그 뮤지컬이야. 그래가지고 계속 쉴 틈 없이 우-, 웃어요. 근데 따라 웃지 못해서 <laughs> 너무 슬펐다.
못 알아들어. <laughs>
근데 이제 인어공주 내용을 어느 정도 아니까 겹치는 게 좀 있어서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어요. 근데 시작을 딱 하는데,
나서 우르술라의 그 압도감이 미쳤지.
응,
그 일단 싱크로율이 미쳤고 그 포스가 장난이 아니었어.
맞아.
인어공주랑 왕자랑 물에 빠지고 음! 구하고 막 이런 연출도 하고 막 배가 흔들려가지고 막 선원들이 떨어지고 이런 것도 막 연출되고
너무 맛있어. 하하호호 하면서 봤어요.
재밌었습니다. 추천.
감명 깊었던 거 한번 연기해보셔야죠.
나는 화장실 청소부 아무도 나를 반기지 않아.
우르술라가 그 학생 때 화장실 청소 담당? 약간 그런 거거든요. 그런 아련함을 표현해봤습니다.
음. 근데 왜 영국은 왜 이렇게 뮤지컬이 활성화가 된 거야?
역사는 모르죠.
<laughs> 저는 뮤지컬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니 그렇게 비싼 돈 내고 볼 바에는 그냥 영화를 보는 게 스케일이 훨씬 크고 훨씬 재밌는데 왜 뮤지컬을 보지? 약간 일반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아.
근데 아 진짜 완전 천재 차이구나.
<clears throat> 그럼 영화는 녹화된 거로 틀어가지고 누가 봐도 똑같은데 뮤지컬은 매번 다르잖아.
응. 그러니까
이 사람과 이 사람의 간격이 다르고 이 사람의 호흡이 다르고 이 캐스트가 다르고 내가 백 번을 봐도 백 번 다른 공연을 볼 수 있어.
응. 뭐 그거는 잘 모르겠고 이게 라이브로 내가 가수 앞에서 듣는 거랑 집에서 씨디로 듣는 거랑 진짜 너무 다르잖아요.
<laughs> 음. 음.
근데 그것보다 더 달라. 실제로.
음. 근데 이거 좀 부족하지 않니?
혹시 뭐 여러분들이 뮤지컬 또 덕후분들 계시면은 여러분 댓글로 한번 추천 부탁드릴게요.
음. <clears throat>
우리 다 같이 문화생활 하면서 다 같이 이야기 나누고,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만 먹고 <laughs> 말 좀 하세요.
나는 백 번 옳은 말씀이세요.
네, 여러분 저희 오늘 영국 <laughs>
아직도 빅벤과 타워브릿지를 못 본 그런 상황이지만
네, 조만간 또 보여드릴 거니까 여러분 구독과 <laughs> 좋아요 좀 해주세요.
음.
그럼 우리 여러분 또 봐요. 안녕.
음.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정말. 아.
Is that alcohol, yeah? See, I know. Is rejected.
어.
All of you shit!
이렇게 될 줄 몰랐죠.
엄마.